장점으로는 1. 채무 부담 완화. 감면이나 이자 경감이 되면 상환 부담이 줄어들어 생활 안정 가능하며 채권 추심 압박이 완화되어 심리적 스트레스 감소할 수 있습니다. 2. 사회 취약계층 보호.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계층, 장애인, 고령자 등에게 더 유리한 조건 적용 가능하며 채무 과부담이 복지 수급 등 다른 생활에 악영향 미치는 악순환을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. 3. 경제적 재기 가능성. 채무 부담이 줄면 다시 소득활동에 집중할 여건 마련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채무 불이행자 증가를 막고 금융체계 건전성을 위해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단점 리스크로는 1. 재정 부담, 형평성 문제. 국가나 금융기관 입장에서 감면하는 채무는 손실로 작용할 수 있고 감면 대상과 비대상 사이의 형평성 논란 발생 가능합니다. 2. 도덕적 해이 moral hazard. 채무를 부담 없이 갚아도 된다는 인식이 확산되면 일부는 제도를 악용하려는 유인이 될 수 있습니다. 3. 제도 복잡성 and 절차 리스크. 감면 조건, 심사 기준 등이 복잡하고 지연 발생 가능하며 신청 절차, 증빙 요건, 금융사동의 등 현실적 걸림돌 존재입니다. 4. 신용 등급 영향. 채무 조정이나 일부 감면 처리 시 신용기록에 남아 이후 금융거래, 대출 등에 불리할 수 있습니다.